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요즘 아이패드 하나쯤은 다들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모델을 골라야 할지 고민되셨다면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아이패드 프로 엠사는 성능 최강자예요. 영상 편집, 고사양 게임도 문제없이 돌아가고 디스플레이 퀄리티는 진짜 감탄 나올 정도예요. 아이패드 에어는 가벼운 무게에 엠이 칩까지 탑재돼서 성능과 휴대성 둘 다 잡고 싶을 때 최고죠. 아이패드 미니는 작지만 강해요. 한 손에 들어와서 전자책 보거나 강의 들을 때 딱이에요. 한 손에 쏙 들어오고 배터리도 오래가니까 이동하면서 쓰기 딱입니다. 지금 이 세 모델 모두 최대 십 퍼센트 카드 할인 가능하고 댓글란에는 추가 할인 정보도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아이패드 지금 선택해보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